안녕하세요. 아주 개운해서 자꾸 찾게 되는 묵은지된장국 끓여보세요. 속이 확 풀리고 깔끔하면서 고소한 국 레시피입니다. 씻은 묵은지를 일 센티미터 너비로 썰어주세요. 신김치를 양념 씻고 물 짜서 사용합니다. 두부를 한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파, 청양고추를 둥글게 썰어줍니다. 황태채는 물에 헹궈주세요. 물은 뚝뚝 흐르지 않을 정도로 살짝만 짜서 준비합니다. 물에 적셔지면 손으로 가시가 쉽게 만져져요. 이때 가시를 손질하면 편합니다. 냄비에 황태채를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 넣으세요. 묵은지, 들기름 두 큰술 넣고 볶습니다. 센 불로 이 분 볶으면 돼요. 물 일 점 오 리터 넣고 뚜껑 닫아 센 불로 끓입니다. 팔팔 끓으면 중약불로 낮추고 그때부터 십 분 더 끓여주세요. 이렇게 끓이면 국물이 아주 개운하게 우러나와요. 십 분이 지나면 다진 마늘 한 큰술, 멸치액젓 한 큰술 넣고 된장 두 큰술은 풀어 넣습니다. 골고루 섞어주세요. 두부 넣고 센 불로 끓입니다. 뚜껑 닫지 말고 그냥 끓이세요. 삼 분 끓입니다. 사용하는 김치에 따라 간이 달라져요. 맛보고 싱겁다면 굵은 소금으로 입에 맞게 간 맞추면 됩니다. 삼 분 끓였으면 파, 청양고추, 들깨가루 듬뿍 한 큰술 넣어주세요. 뚜껑 열어둔 상태, 센 불로 이 분 끓이면 오늘 요리 끝! 묵은지된장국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